하나님 나라 백성인 하백 여러분, 하백의 성경 아카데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은 구약을 읽다 34강 시간입니다. 함께 나눌 주제는 왕정시대 북왕국입니다. 우리는 이 시간에 아합시대에 대해서 함께 나눕니다. 선지자 엘리사. 엘리사는 9세기 북왕국에서 활동한 선지자입니다. 그는 이 시기에 지속적으로 활발하게 활동했으며 많은 이적과 치유 역사를 행했습니다. 가난한 과부의 기름을 풍부하게 했고 아이를 임신하지 못하는 여성으로 아들을 낳게 했으며 죽은 아들을 되살리고 몇 안 되는 보리떡과 채소로 100명을 먹였으며 특히 이스라엘 사람이 아닌 나아만을 고쳐준 사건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땅의 모든 족속 중 한 사람이 이제야 나는 온 세계에서 이스라엘 밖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라고 깨닫는 장면을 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엘리야와 엘리사의 예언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이 왕이 다스리는 시대에 자기 백성을 어떻게 다루신지를 보게 됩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회의에 참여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입니다. 따라서 성경에 부합하는 선지자란 하나님의 관점에서 자신이 처한 역사 배경을 해석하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라고 백성에게 선포합니다. 엘리사도 다른 선지자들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회의에 참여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사람들에게 담대하게 말합니다. 그는 많은 이방인에 둘러싸인 상황에서도 환상으로 하나님의 목적을 보고 그의 동포들의 눈이 열리기를 기도했습니다. 예후가 왕으로 기름 부음 받다. 이때 사마리아에 심각한 기근이 임합니다. 그 기근이 얼마나 극심한지 여인들이 자신들의 자녀를 먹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또한 모세 언약에 나오는 저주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기근은 7년 동안 지속되었다고 합니다. 여호람이 아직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었지만 엘리사는 하나님의 예전에 하신 말씀에 따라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고자 합니다. 그래서 한 선지자의 손에 기름병을 쥐어주며 길르앗 라못으로 보냅니다. 그 선지자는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세우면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너는 내가 섬기는 상전 아합의 가문을 쳐라. 나는 내 종들인 예언자들의 피와 또 주님의 다른 종들의 모든 피를 이세벨에게 갚으려고 한다. 나는 아합의 가문을 모두 다 멸망시킬 것이다. 그렇다. 아합에게 속한 사람은 매인 사람이건 놓인 사람이건 가릴 것 없이 남자는 누구나 이스라엘 안에서 끊어버릴 것이다. 나는 아합의 가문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가문과 같이 만들고 아히야의 아들 바사의 가문과 같이 만들 것이다. 그리고 개들이 이스라엘 땅 안에서 이세벨을 뜯어먹을 것이다. 그를 매장할 사람조차 없을 것이다. 그리고 난 뒤에 예언자의 시종인 그 젊은이는 문을 열고 도망하였다. 예후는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고 아람 사람들과 싸우다가 부상을 입은 여호람을 제거하기 위해 모의를 꾸밉니다. 예후는 병거를 타고 여호람이 회복하고 있는 이스라엘로 향합니다. 유다왕 아하시야, 그러니까 유다왕 아하시야는 북왕국의 왕인 아하시야와 혼동하지 말아야 합니다. 유다왕 아하시야도 마침 부상당한 왕을 방문하기 위해 이스라엘에 와 있었습니다. 여호람은 예후가 화평을 찾기 위해 오는 것이 아님을 재빨리 알아차리고 마차를 부릅니다. 예후는 두 왕이 나봇의 토지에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여호람은 아하시야에게 반역이로다 라고 외쳤습니다. 바로 그 순간 여호람은 예후가 쏜 화살에 맞아 죽고 맙니다. 그리고 아하시야도 도망가는 도중에 죽습니다. 하나님이 엘리야를 통해 아합의 집에 대하여 심판을 선포하셨던 사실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이 말씀에 따라 예후는 그의 장관에게 아합의 아들 여호람의 시체를 나봇의 밭에 던지라고 합니다. 나봇의 피가 흘린 바로 그곳에서 말입니다. 이제 여호람은 죽었고 예후가 다음 왕위를 차지하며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이 되었습니다. 여호람에 대한 내용은 열왕기하 1장 17절, 3장 1절부터 27절, 9장 14절에서 26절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북왕국의 처음 100년을 돌아보다. 북왕국의 아홉 번째 여호람의 죽음으로 이제 북왕국의 첫 100년을 모두 다루었습니다. 따라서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되돌려보면 유익할 것입니다. 알다시피 초대왕 여로보암 1세가 금송아지 두 마리를 만들었는데 722년에 왕국이 멸망할 때까지 사람들은 계속해서 그 우상을 섬깁니다. 그리고 우상 숭배는 아합의 통치 기간에 급증합니다. 아합은 바알 신전을 건축하여 사마리아에서 바알 숭배를 확립시킨 장본인입니다.
이는 북부에 사는 하나님의 백성이 금송아지를 섬기는 것만이 아니라 이제는 가나안 신 바알과 여신 아세라도 섬겼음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주님과 맺은 언약을 버리고 주님의 제단을 헐었으며 주님의 예언자들을 칼로 쳐서 죽였습니다. 라고 애통해 합니다. 그들의 행위는 모세 언약의 조항들을 직접적으로 위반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대대적인 배교의 시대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이 저지른 죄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구해야 할 필요를 드러내는 역할을 합니다. 놀랍게도 하나님은 아합이 살아있을 때에 왕국을 멸망시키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자비를 베푸셔서 호세아 선지자와 아모스 선지자를 보내 이스라엘이 회개하지 않으면 심판이 임할 것을 경고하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예후 왕으로 넘어갑니다. 예후는 여로보암을 죽인 후에 왕위를 받았고 주전 841년부터 814년까지 통치합니다. 이세벨은 예후 왕이 이스라엘에 왔다는 소문을 듣고 눈을 그리고 머리를 꾸밉니다. 그리고 예후가 문에 들어서는 모습을 보자 인사를 건넵니다. 하지만 예후는 이세벨이 창문 밖으로 자신을 내려다보는 것을 보고서 자신의 편이 될 자가 있으면 이세벨을 던지라고 외칩니다. 내시가 이세벨을 던졌고 이세벨의 피는 담과 말에 튀었습니다. 그러자 예후는 그 시체를 밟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후는 들어가서 먹고 마십니다. 이후 그의 신하들이 이세벨을 장사하려 했으나 두골과 손발밖에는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는 이스라엘의 밭에서 개들이 이세벨의 죽음을 뜯어 먹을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세벨은 하나님의 선지자를 죽였고 이제는 자신이 하나님의 진노를 받은 것입니다. 저주받은 여인의 최후에 대한 소름 끼치는 이야기는 사람이 자신의 죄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이스라엘에서 또 다른 중요한 사건이 발생합니다. 예후는 엘리사의 제자에게 기름 부음을 받을 때 하나님의 종들의 피를 갚아주기 위해 아합 일가를 멸절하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예후가 왕이 된 이후에도 아합의 아들 70명은 여전히 사마리아 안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예후는 그 도시 지도자들에게 편지를 보내서 아합의 아들들을 죽여 그들의 머리를 바구니에 담아 이스라엘에 있는 자신에게 보내라고 합니다. 그들은 그대로 행하여 아합의 아들들의 머리를 문 어귀에 쌓아 두었습니다.
예후는 아합의 집에 속한 모든 자를 죽여 아무도 살려주지 않았습니다. 여로보암과 바아사의 집과 같이 아합의 집은 완전히 멸절되었습니다. 이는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서 아합과 그의 집에 선포하신 하나님의 심판을 이루신 것입니다. 예후는 아합의 집을 멸절했을 뿐만 아니라 바알을 섬기는 모든 사람을 죽임으로써 바알 숭배를 박멸합니다. 예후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잘 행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의 자손이 4대 동안 이스라엘 왕위를 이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네 왕의 이름은 여호아하스, 요아스, 여로보암, 스가랴입니다. 하지만 예후가 바알 숭배를 멸하기는 했으나 금송아지는 없애지 않았기 때문에 그의 통치 기간에도 우상 숭배는 지속되었습니다. 우리는 그러나 예후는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일에 마음을 다 기울이지는 못하였고 이스라엘로 죄를 짓게 한 여로보암의 죄로부터 돌아서지는 못하였다라는 말씀을 봅니다. 이러한 죄들은 왕국의 마지막이 가까이 오고 있음을 암시합니다. 이제 예후가 죽고 그의 아들인 여호아스가 대신하여 왕이 됩니다. 예후에 대한 내용은 열왕기하 9장과 10장, 15장 12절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북왕국의 지금 예후 왕까지 살펴보았습니다. 강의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